이렇게 편안하게 올라가는 다리가 있고 한쪽 다리는 아 <laughs> 왠지 무겁고 뻣뻣하면서 잘 안 올라가고 꽈지지도 않고 이 억지로 깔려고 했을 때 이렇게 무릎이 불뚝 쏟으면서 내려가지 않는 다리가 있단 말이죠. 이때는 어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힙에 락이 걸린 거예요. 왜요? 고관절의 가동성이 떨어지면서 고관절이 빳빳하게 굳으면서 힙에 제약이 생기면서 이렇게 한쪽 다리는 남의 다리 같이 되는 거고 이렇게 편한 다리가 있고 이렇게 짝짝이 다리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짝짝이를 놨을 때 계속 골반의 불균형이 이루어지면서 몸에 좋을 것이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이 고관절의 가동성을 높일 수 있는 무릎 같은 데는 하나도 불편하지 않으면서 안전한 스트레칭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마를 땅에 대고 이렇게 한쪽 다리 무릎을 딱 들어 올려서 발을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자, 나는 이 뻣뻣한 사람은, 많이 뻣뻣한 사람은 이렇게 처음에 다리를 이렇게 올리기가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의 내회전을 도와주는 운동인 거예요.
자, 다리에 이렇게 발을 딱 올려서 이렇게 사자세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바깥쪽으로 힙을 돌리면서 외회전을 해줍니다.